네, 아무튼 썬더랜드 감독까지 접속하셨기 때문에 드디어 마지막 시즌, 네, 네 번째 시즌 이피엘 강등전쟁이라고 이제는 부르기가 좀 그, 무색하네요.
네.
네, 우승 경쟁을 향해 한번 마지막 시즌 대망의 어, 마지막 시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다들 이번 시즌 디발라, 막샬, 저로 치면은 뭐 알렉시스 산체스 이런 big signing들을 어, 해냈고요. 지금 썬더랜드 같은 경우에 big signing이 제미 바디인데, 네, 얼마나 급했으면 서른한 살에 노쇠화가 오고 있는 선수를 무려 팔백오십억에 구입을 했는지, 네, 물론 마지막 시즌이지만요. 네, 정말 다급했던, 어, 다급했던 상황이었음을 네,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아, 근데 얘 타치 높아서 한 시즌 만에는 잘 안 떨어질걸요?
네. 네, 그렇긴 합니다만.
예.
어, 애들이 왜 이렇게 체력들이.
아, 이거 적응 안 된다.
오, 링컨 씨도 발전.
<coughs> 아이고.
그 스킨이라도 급하게 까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 오늘 하루만 뭐. 아, 이거 게임 도중에, 넷플 도중에 적용돼요?
예.
네. 스킨 삭제, 스킨 다시 불러오기만 하면 되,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구나. 예. 그것만 한번 해볼게요. 아, 얼굴도 없으니까 적응이 안 된다. 아,
선수들이 정남이가 안 들죠?
예. 다 얼굴이 없으니까
네.
정남이가 안 되네.
아유, 그래도 생성 얼굴, 얼굴보다 낫죠.
팀마다 영입한 선수는 아까 미미 다 정리를 한 번씩 다 해드렸습니다. 네. 근데 금요일에는 또 들려주나 설마? 그래. 아무리 갖단주라고 해도, 아무리 내 신임도가 절대적으로 안전함이라고 해도, 어,
아이고. 금요일산 또 늘려주네.
단주님 정신을 좀 차리셨나 보네요, 이제.
이제 그거죠. 한동숙은 선수가 아닌 감독으로서의 역량으로 우승시켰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아무리 선수빨이라고 해도 크리스탈 팰리스로 막말로 세 번째 시즌 첫 챔스에서 우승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네.
뭐야, 뭔 소리야?
네.
그것도 넷플이었습니다. 넷플에서. 네. 뭐, 누, 뭐 누가 깔고 있나요? 네, 뭐라 하지 마시고요. 네, 뭐 이상한 소리들 하지 마시고. 자,
아유, 뭐 까실 수도 있죠, 뭐.
이번 경기는 조금 서브 위주로 내보내기는 부담스럽기 때문에. 어, 근데 또 다음 경기가 또 썬더랜드 원정이네. 미치겠네.
<clears throat> 어, 첫 경기는 로즈 더비하네요. 맨체스터하고 리버풀.
아이고.
아, 이거 너무
이거 우건조님 블로그 들어가니까 음악 나오네. 음악을 꺼야 되는데. 음악 소리 들릴 것 같은데.
음악 소리 들려요, 지금?
아니, 그 음악 소리 스피커로 들으십니까?
아니요, 안 들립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닌데.
본인 컴퓨터에서 나는 소리가 여기 왜 들리죠?
그쵸, 예, 스믹 안 켜있으면 안 들리죠?
그런 또 안 키면 안 들립니다. 네.
예, 다행이네요.
이분 컴맹이시네.
아니, 컴맹이 아니고 제가 스믹을 켜놓은 줄 알았어요.
네. 아, 깜짝 놀랐네요.
예. 안 켜놨는데 들릴 리가 없지, 하긴.
아.
아, 설마 블랙번한테 지진 않겠지.
아이고.
일단 경기부터 해야겠다. 아.
<coughs> 아이고.
네, 저도 컴, 컴을 모십니다. 네. 일단 맨시티 무난하게 잡고, 맨시티가 이제 디발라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빈집털이거든요. 근데 언론회사 일 등 가브리엘 제주스가 이제 원톱으로 올라섰고요. 여기도 많이 털렸는데?
거의 다 털렸죠?
다이어 영입하고 윌리 오반 영입하고 말론 영입하고, 아니 디발라 하나 털렸어요. 다 안 털렸어요. 언론회상 일 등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인생 영화는 그, 그 뭐예요? 술 먹방 때 물어보세요. 이런 게임하고 있는데 인생 영화를 왜 물어보십니까? 네.
<laughs>
뭐, 이거 지금, 지금 뭐 소통 방송 아니고요. 네. 음.
아, 렉이 왜 이리 걸려? 아이, 또, 첫 게, 첫 게임이다, 이거지?
이, 이건 뭔 소리죠?
그러게요.
없어졌네요, 소리가.
네. 그렇지. 그러지 말자. 그러지 말자.
가자!
그러, 그러, 그렇지, 윌리언. 지금 중축공사 징크스 생길까봐 약간 좀 무섭긴 한데, 안드레 실바, 확실히 안드레 실바가 최전방에서 공 받고 기다려주는 플레이가 일품이야. 제워프, 그대로 엔주류, 한동숙의 황태자 엔주류, 실바! 이게 엔주류죠! 이게 엔주류죠! 이게 한동숙이 엔주류를 영입한 이유입니다! 윌리언, 엔주류, 옵사이드, referee, referee! 버틀랜드 역시 월드컵 잉글랜드를 우승으로 이끈 수문장! 집중!
어, 전반 손삭이네.
역시 다들 지금 뭐 영입을 급하게 하시느라 조직력이 많이 좋지 않으신가 봐요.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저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팀 그대로 데리고 왔기 때문에.
앤서니? 와, 앤서니!
그렇죠!
우와!
버틀랜드!
와, 이게 앤서니 영입한 이유네요. 우와.
어?
투박, 투박함이 사라졌네.
오우씨. 와, 블랙번한테 당할 뻔했네, 미친.
우와, 바바카르와 이,
집중!
와, 그렇지, 그렇지.
아, 조졌다.
와.
저기요, 디발라씨. 디발라씨 정신 못 차리시네.
밀린다.
와, 앤- 앤서니, 와.
아, 수비진 너무 서브로 집어냈더니.
미친, 와, 지겠다.
어?
블랙번한테 홈에서 이걸? 장난치니, 얘들아?
어?
뭐야 지금? 그거 뭐 생방송 아니야. 저 뭐야?
네?
얘들아, 왜 그러니?
네?
아니 뭐 동생 오더니 무슨 손흥민 골 드립을 치고 있어. 저 멍청한 새끼, 저 멍청한 새끼인가?
뭔 소리야? 아,
<laughs> 아.
바디, 바디.
뭐야 저거? 재방송 보놓고 뭐, 뭐 하는 거야 저거?
아,
아, 아이고.
어.
아, 밑에 있는 동생이네.
그렇지.
아, 이거 너무 서브로 내보냈다.
백반,
조졌다. 너무 서브로 내보냈다.
아니, 블랙번한테, 블랙번한테 지는 저만 하겠습니까?
그렇지?
완야마, 아예르,
찰리 테일러?
아, 이거 진짜 지나 큰일 났네,
베실?
구자철,
벨라?
이거.
청량리, 청량리, 올려, 워커, 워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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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마샤! 아씨, 진짜.
그렇지, 청량리.
그렇지. 아구에로 씹새끼 저거 조졌다 그냥 내가.
아, 디발라, 이게 정신 못 차리네.
키퍼 또 섰다, 또 섰어.
큰일 났네.
아, 디에고 씨발놈 이거.
키퍼 또, 키퍼 또 섰다! 아씨. 맨날 쳐쓰네, 진짜.
아, 좆됐네, 이거 진짜. 사이삼일로 바꿔야겠다.
또 나가고.
아이고, 씨. 이게 무슨 일이야.
디에고 일부러 추천해 주셨나? 팀 조지려고?
아, 아니요, 아니요. 좋은 선수입니다, 그 선수.
제발.
가자. 이제 나의 용병수를 쓸 때가 됐다.
아, 설마 지니, 진짜?
비기만 해도 될 것 같다 지금 분위기가. 비기만 해도 될 것 같다.
그렇지. 바디야, 넣어줘야 돼. 하, 씨.
블랙번한테 홈에서 지면 니네들 진짜 참수형이다.
그렇지. 계속 밀어붙인다.
어우, 신욱씨 동점골.
완야마, 구자철, 아예르,
좋아, 좋아.
아, 터졌다.
아예르, 아예르, 바디, 바디. 아,
그렇지, 영, 스트라로.
한 골 더 넣자.
오케이, 피케이!
한 골 더 넣자, 한 골 더 넣자.
아니네, 페널티, 아, 저거네. 프리킥이네. 아싸, 아니야.
아니 저 새끼는 부상을 씨발 두 번을 당하는데 안 나가요. 대퇴부에다 다리 골절 당했는데 무슨 씨발 감독 새끼 쓰레기 새끼네 저거.
그렇지, 마샬! 역시 킹샬, 킹샬.
아, 블랙번이랑 비기는 건 좀 아니지 않니?
아, 웨스트햄이랑 비기겠네.
어? 어? 그렇지, 롤리.
이거 중축 징크스인 것 같아.
아.
째송마, 째송마.
그렇지, 그렇지. 얘들아, 할 수 있어.
아이고, 아깝다.
데파이, 데니로즈.
아니, 그리고 손흥민이랑 씨발 산체스가 없어. 차랑 포 떼였어요.
아,
그렇지, 째송마도 골. 형님 잘 됐다.
아, 이걸 비기네.
차포가 떼였어 지금. 아.
아, 웨스트햄 원정에서 비기면 안 되지.
야, 씨발 그만 먹어 개새끼야. 적당히 좀 먹어. 씨발놈 저거 진짜. 그리고 수비진 지금 풀서브라서.
어, 진이 아니지. 오우, 씨발.
아, 저는 무난히 이깁니다.
아니, 아, 이거 삼 점짜리 경기인데 이걸?
아니 무슨 아, 제 다음 경기에 맨시티랑 붙으신 분 계신가요? 어 씨발 내가 아구에로도 안 가져가지고 다른 사람들 꿀빨게 생겼네.
어우, 그렇지. 어, 씨발, 지나 했네.
너 어디랑 가냐? 아 씨.
아, 아, 그렇지. 이걸 지는 건 안 되지.
아 수비를 너무 에바 서브 보냈다. 아 개오바였다 로테이션. 아 엔리케 코스프레 하다가.
아.